자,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라오스 비엔티안 아침 마켓. 어, 저쪽에 상가 있고요. 이쪽에 상가도 있고. 어허, 예, 입구입니다. 입구, 입구. 자, 아야, 자, 아, 여기는 주차비도 받는 것 같습니다. 주차비, 주차비, 주차비. 오, 야, 처음 봤습니다. 어, 소규모 호텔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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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디, 음흠, 호랑이, 자, 저기야. 저것도 뭐 임대로 나온 것 같네요. 임대. 자, 패션, 원 패션. 자, 음흠. 지금 뭘까요? 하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보십시오. 이, 삼, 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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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우스봉, 하우스봉, 원, 투, 쓰리. 오케이, 오케이. 다시. 자, 어, 저것도 for sale에서 건물을 파는 건지 임대인지 저런 거 보면 대부분 다 파는 거겠죠? 임대 아닐 것 같습니다. 임대, 임대, 임대는 저런 식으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에헤이, 야, 오, 두 칸이네요? 에이씨, 에이, 야, 씨. 스킨, 뭐, 피부, my, my skin, 뭐 이런 거 했던 것 같, 자리 같고요. 아, 야, 좋습니다. 야, 상당히 밖에서 찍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공간이 안 돼. 아, 전기 전선도 파는 곳이 있고요. 아하, 다시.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쪽 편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지. 내일, 내일 다시 어, 좀 디테일하게 찍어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제 팔고 있고요. 자, 음, 시장 좀 하네요. 자, 정문 쪽으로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금밖에 안 걸었는데도 어, 숨이 차네요. 습도. 자, 이곳은 라오스, 라오스 비엔티안 아침 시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규모가 상당히 넓고 큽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라오스에서 가장 큰 아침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휴, 미키마우스 한번. 오케이, 미키마우스. 오케이, 오케이. 자, 뭐 쇼핑, 뭐 애들은 뭐 하는 곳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저야, 시, 시, 어, 보실까요? 어허, 자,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어, 화면이, 음, 요즘 다 오토바이도 주차비를 받지만, 오토바이도 주차비를 받지만 차량도 주차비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입구, 입구를 한번, 어우, 지하도 있는 것 같네요. 어, 들어간 입구 지하층 쪽도 한번, 지하층 쪽도 한번 이렇게 한번 훑어보고, 훑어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이, 자, 너무 빠르죠? 야, 이건 볼 곳이 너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에이티엠기, 에이티엠기, 에이티엠기도 좀 있고요. 어우, 너무, 너무, 너무 끌었나 봐요. 좀 당기겠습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아직 서투르다 보니까 화면에 서투른 감이 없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시아. 자, 한번 더 보시죠. 들어간 입구와 입구와 음, 이 번, 이 번. 자, 에이티엠기, 에이티엠기, 뭐 비씨엘인가요? 예, 어우, 비씨엘. 좋습니다. 네. 뭐, 예, 참. 어, 이렇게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팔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 뭐 딸기도 있네, 딸기. 오, 그 딸기도, 딸기, 자두, 딸기 자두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오, 이건 뭐죠? 비엔티안. 오, 어여, 쩍, 쩍. 야, 주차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장 쪽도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 번만 쓱 지나갔다가 스캔 한번 하고, 스캔 한번 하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뭐, 뭐 버섯 같은, 아, 너무 빠른가요? 너무 빠른 것 같습니다. 화면이. 음, 빠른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지나가 봐야 되겠죠? 이야, 오케이, 오케이. 자, 둘, 삼. 음, 자, 가겠습니다. 자, 자, 셋, 자. 오, 싸움 닭인가 봐요? 아, 닭을 지금 안 되겠지. 아, 동물 분쟁도 있을 수 있고요. 아, 오, 뭐 시래기들. 오, 씨. 우후. 꽝꽝꽝꽝꽝꽝. 자, 들어가는 입구, 입구, 입구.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입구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또 들어가는 또 요렇게 어떤 동선로를 좀 잘 그려서 움직여야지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야, 오, 나가는 곳, 뭐 이렇게 표시된 것 같습니다. 나가는 곳. 나갈까요? 들어갈까요? 하야, 히히. 다시 뒤로 움직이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 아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뒤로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찌, 찌, 어허. 자, 그럼 이거 일 층 들어가서 좌측편으로 한번 나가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넓게 넓게 찍도록. 어, 너무 빨라요. 너무 빠르죠? 일단 볼까요? 아, 우리 언니들. 오케이, 오케이. 입니다. 오, 오, 오. 쇼쇼. 예, 이게 진짜인지 짝퉁을 파는 건지는 그건 모르겠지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구경 한번 하시죠. 이 헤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뭔가 음, 재봉틀 같은 거, 재봉틀, 재봉틀에 제습기, 재봉틀, 뭐 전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다리미. 자, 보시죠. 오, 오, 화장실 또 돈 내고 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돈 내고 쓰는 거. 가져도 편해요. 자, 음, 잡화점인 것 같기도 하고요. 시, 원, 이렇게, 이렇게 뭐, 차, 오, 자, 길거리, 이거는, 음, 이렇게, 짝퉁 아, 고데기, 고데기. 털 뽑는 것, 안녕. 아, 불교 어떤 그런 문화니까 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사바이디 하는 문화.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오, 좋아요. 좋습니다. 음, 뭐야? 제이디비. 자, 뭐, 자, 기념품적인 거 파는 것 같습니다. 예, 엄마, 엄마 딱 해주신 것 같아요. 저저저. 자, 음, 오, 선생 핸드폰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자, 오, 요런, 요런 거는 살까 할까? 얼마일까? 어, 좋아. 검도 있네요. 검도. 오, 좋습니다. 음, 자, bling bling, bling bling, 이슈. 자, 어우, 십 센티미터 한번 끊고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감사합니다.